오늘은 두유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분이라면 우유를 먹어야 할까요? 두유를 먹어야 할까요? 먼저 우유는 소나 다른 가축에서 짜낸 젖으로 동물성 음료입니다. 두유는 콩을 갈아서 만든 식품성 음료로 우유와 두유의 영양 성분은 기본적으로 비슷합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은 큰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탄수화물의 함량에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우유에는 약 9g, 무가당 두유에는 4.2g 정도 함유되어 있어요. 우유의 유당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는 않지만 몸에서 분해되면 포도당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체중 관리 중 우유보다는 무가당 두유나 아몬드 밀크를 추천드립니다. 지방 함량은 우유는 7g, 두유는 5g이에요. 그리고 우유에 들어있는 지방의 58%가 포화지방, 두유에 들어있는 지방은 12%가 포화지방이랍니다. 다이어트 할 때 무엇을 마셔야 할지 물어보신다면 우유보다 두유가 더 좋다고 확언할 수는 없고 두 가지 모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골고루 공급하는 좋은 식품이지만 우유는 동물성 단백질, 두유는 식물성 단백질인 점, 단백질 함량은 비슷하고 당질과 지방 함량의 차이가 있는 점 등을 고려해 목적에 맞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유의 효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두유 효능 7가지. 첫 번째, 풍부한 영양소. 두유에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 등 풍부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식사 대체제로도 많이 사용되며 특히 식물성 단백질을 챙기려고 하는 채식주의자나 유제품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에게도 좋아요. 두 번째, 심장 건강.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 예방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면역력 강화. 아미노산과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고 체내 염증 감소에 도움이 돼요. 감기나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신체의 항산화 능력을 향상시켜 세포 손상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뼈 강화. 칼슘, 비타민 D, 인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포만감을 주는 음식인 두유는 체중 조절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풍부한 식이섬유로 배변 활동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 문제를 해결해주어 결과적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랍니다. 여섯 번째, 피부 건강. 비타민 E와 아미노산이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뇌 건강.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B12를 함유하고 있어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할 때 우유보다 두유를 더 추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유 대신 두유 추천하는 이유는? 우선 유당불내증이 있는 경우 우유를 마시면 설사나 복통, 복명음 등 소화장애 불편감을 느끼기 때문에 두유 섭취가 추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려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면서 동물성 제품을 피해보려는 노력이 높아지는 것도 한몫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유의 효능과 함께 다이어트 시 우유보다 두유가 더 추천되는 이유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 잘 알고 먹어야 더 좋겠죠? 면역력 떨어지는 환절기, 늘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